아, 이놈 잘 먹네.
잘 먹죠?
<laughs>
이게 개들이 되게 좋아하는 닭가슴살이에요.
예.
담비 맛있어? 근데 좀 전에는 막 용맹하게 막 짖으면서 달려들더라고요. <laughs>
이거 괜히 앞에까지 와서 막 짖기만 하지 물진 않아요.
일부러 그러는구나.
예, 겁주느라고.
약간 위세. 우리 집에 왜 왔니 그러면.
<laughs> 저 개들은 저기 있는 건 무서워요.
<laughs> 쟤네들은 제가 일부러 또 가까이 못 가겠어요. 근데 옛날에는 닭가슴살 이렇게 좀 멀리서 던져준 기억이 있는데 쟤네들은 약간 저 물 수도 있는 애들이잖아요.
예. 예. 뱀도 잡고 쥐도 잡고 그래요.
아, 그래요? 얘 나이가 몇 살이죠, 얘는?
한 10년 됐을 거예요.
아, 10살? 조심하네, 엄청. 이렇게, 저 뭐냐, 착하게 자랄 거면서 왜 이렇게 짖었어, 담비야. 응? 암컷이에요?
예, 암컷인데 수술해놨어요.
아, 암컷이라 담비라고 지셨구나.
중성수술.
중성화 수술.
아, 이 새끼를 7마리를 낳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<laughs>
그러면 얘가 암컷이라 했으면 그 뭐냐, 저기 아빠는 누군데요, 걔가?
아빠는 어디 가서 나왔는지 몰라요.
아, 그냥 돌아다니면서.
돌아다니면서 그냥. 예.
근데 제 곰지는 많이 돌아다니는데 얘는 거의 집안에 있던데?
거의 집안에 있는데 나가요.
한 번씩 나가요? 아, 한 번씩 나가요?
예.
사장님이 한 번씩 자유를 주시는군요.
아니요, 문 열어놓으면 나가요, 그냥.
아, <laughs> 문 열어놓으면 나갔다 외출해도 들어오고 그래요?
예.
아이, 귀여워. 어? 마지막 거 주기 전에 한번 손 한번 핥아주라. 어우, 작게 말도 잘 들어. <laughs> 자, 담비, 10살 담비, 다음에 보자. 어? 다음에 저기 아빠 없을 때 삼촌 와도 무섭게 하지 마라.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